후반전 시작합니다. 후반전은 코오롱 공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코오롱볼. 후반전 플레이볼. 코오롱볼입니다. 송재전의 볼 컨트롤, 한상걸 베이스라인 쪽 패스아웃. 김정훈 3포인트 4점짜리 들어갑니다. 김정훈 두 개째. 야, 대단합니다. 김정훈 선수는 3점슛 2개, 4점짜리 3점슛 2개입니다. 양창모 중거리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허, 공격 리바운드 이민우입니다. 박홍관, 김정훈 다시 한번 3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양창모가 잡아냅니다. 주상원 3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상현, 코오롱 베이스라인 쪽 5호 언더슛 2포인트. 야, 좋습니다. 김상현 2득점. 101경비단 볼. 점수는 이제 10점 차가 됩니다. 30대 40. 양창모 top했습니다. 양창모 코너에 추상원에 추상원 3점 리바운드 5호 송재전이 잡아냅니다. 김정훈 파울 free throw two shot. 추상원 선수 개인파울 2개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김정훈 선수. 김정훈 선수 free throw two shot 들어갑니다. 야, 그것도 3 쿠션으로 들어갑니다. 제2구째 김정훈 들어갑니다. 깨끗하게 들어가면서 점수가 8점 차. 이제 점수가 8점 차가 됐습니다. 코오롱의 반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양창모 파울. 백 넘버 4번 김영훈 선수 개인파울 2개입니다. 팀 파울 2개. 코오롱볼. 자, 또 점수를 좁힐 수 있는 찬스. 코오롱 한상걸 패스아웃 송재전 김상현에게 김상현. 오바 바스켓 카운트. 한상걸 2 플러스 3점짜리 파울.
26번 이기현 선수 개인파울 3개입니다. 야, 3점짜리가 들어가면서 다시 보너스 one shot까지 4점 플레이가 가능한 자유투 보너스 one shot 한상걸 선수. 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쳐냅니다만, 어허! 그러나 101경비단 볼. 점수는 40대 35, 5점 차. 주상원, 심혁보에게 심혁보 top에서 one 드리블. 주상원 다시 3점! 다시 공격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주상원. 양창모. 파울. 송재전 선수 개인파울 2개. 팀 파울 하나입니다. 101경비단 볼. 김영훈 인터셉트 한상걸. 한상걸 레이업. 터치아웃. 코오롱볼. Shot clock 17초. 3쿼터 남은 시간은 7분 4초입니다. 송재전 정면 돌파 레이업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아깝습니다. 심혁보 점수가 이제 5점까지 바짝 따라붙습니다. 김영훈 다시 아, 볼 컨트롤 미스. 선수 교체합니다. 작전 타임 101경비단. 코오롱볼입니다. 코오롱볼.
김상현 코오롱 방향 바꿔서 토니 파울 free throw two shot. 101경비단 12번 양창모 개인파울 3개입니다. 팀파울 4개. 선수 교체합니다. Free throw two shot 김상현 선수 코오롱인더스트리. 제1구는 들어갑니다. 제2구째 김상현 점수는 넉점 차가 됩니다. 공격 리바운드, 수비 리바운드 김영훈 선수. 심혁보 3포인트. 심혁보 3개째. 3개째 3점 슛 성공 심혁보 선수입니다. 한상걸, 유선, 이거 뭡니까? 킥볼, 코오롱볼, 한상걸, 김상현이 볼을 가지고 나옵니다. 유선, 박홍관 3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조충훈 리바운드. 김영훈, 조충우서, 조충식의 슛은 들어가지 않으면서 고롱, 아하, 여기서 누가 잡느냐? 신동석이 잡아냅니다. 2대1 상황. 부패, 아하, 이거 뭡니까? 너무 강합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박홍관, 파울. 양창모 선수 개인파울 4개, 팀파울 free throw. Free throw. 12번 파울. Free throw two shot. Free throw. 팀 파울 free throw. 김상현 선수 free throw two shot.
제1구는 들어갑니다. 제2구째 들어갑니다. 점수는 38대 43, 43대 38, 5점 차입니다. 101경비단 볼 오원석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오원석 top이었습니다. 양창모, 조충식 터닝슛 들어갑니다. 2득점. 조충식 포스트 플레이 이제 뭐 완전히 익었습니다. 농익은 플레이가 나옵니다. 조충식 선수. 한상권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유선 조충식이 잡아냅니다. 리바운드. 인터셉트 신동석 레이업 바스켓 카운트. 4번 김영훈 선수 개인파울 3개입니다. 신동석 인터셉트 이후에 레이업 2득점 그리고 보너스 원슛이 남아있습니다. 점수는 5점 차 한 점을 줄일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신동석 코오롱 리바운드 김영훈이 잡아냅니다. 김영훈 101경비단 오원석 양창모 3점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파울. 코오롱 10번 박홍만 선수 개인파울 2개. 조충식 리바운드 레이업 그러나 파울 free throw two shot. 11번 김상현 개인파울 2개입니다. 팀파울 3개. 선수 교체합니다.
11번 2개. 선생님 11번이에요 지금.
Free throw two shot 조충식 선수입니다. 101경비단 제1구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제2구째 슈터 violation. 슈터는 늘 말씀드리지만 본인이 리바운드 잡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슈터는 그저 슛 던지는 데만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동석, 그러나 파울. 22번 한상걸 선수 첫 번째 반칙. 팀 파울 4개입니다. 양팀이 모두 팀 파울 상황입니다. 조충식 선수 얼굴이, 예, 한상걸 선수가 조충식 선수 얼굴을 강타를 했습니다. 강타. 3쿼터 남은 시간 3분 42초. 101경비단 볼. 오원석이 탑이었습니다. 오원석, 심혁보, 베이스라인 쪽으로 치고 들어가다 레이업, 그러나 block shot, 터치아웃. 한상걸의 block shot, 그러나 터치아웃이 되면서 101 경비단 볼입니다. 오원석, 양창모 중거리 슛. 김상현이 잡아냅니다. 김상현. 난리가 났습니다. 6.25만 난리가 아닙니다. 신동석, 한상걸에게 한상걸. shot clock 5초. 송재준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잡아냅니다. 이기현 선수. 101 경비단 볼. 오원석 3점 들어가면 난리가 납니다. 들어가지 않고 김정훈이 잡아냅니다. 예. 난리가 날 뻔했습니다. 남은 시간 2분 20초. 김복순 조용하세요. 한상걸, 신동석 정면에 치고 들어가다 볼 험볼. 볼 험볼. 오원석 인터셉트. 심혁보. 그러나 예, 수비 숫자가 많습니다. 그리고 양창모 traveling violation. 터치아웃. 코오롱볼. 점수는 45대 40, 5점 차입니다. 3쿼터 남은 시간 1분 58초. 김상현 스크린, 그러나 김상현 다시 에러가 나옵니다. 101 경비단 볼. 1쿼터, 3쿼터 남은 시간 1분 44초. 오원석 2 플러스 3점. 오원석 중요한 득점을 해줍니다. 8점 차.
코오롱볼 송재전 김상현에게 김상현 탑했습니다. 김상현 스크린 받아서 정면을 치고 들어가다가 패스아웃. 신동석 중거리 슛 짧습니다. 이기현 101경비단 신혁볼 레이업 2포인트 속공 성공. 101경비단 남시간 1분 4초. 자, 1분이 남았습니다. 1분. 한상걸 터닝 59번 오원석 선수 개인 파울 하나입니다. 사이드아웃, 팀파울 free throw. 양팀이 모두 팀파울 상황입니다. 남은 시간 54초. 네, 지금 네, 선수 바꿔주세요. 박홍관 선수와 신동석 선수가 교체가 됩니다. 남은 시간 54.5초. Free throw two shot 한상걸 들어갑니다. 제1구는 들어가면서 점수가 9점 차. 제2구도 깨끗하게 성공합니다. 한상걸 선수. 점수는 8점 차. 오원석, 조충식, 리바운드, 뒤로 넘어갑니다. 터치아웃. 남은 시간 38.2초. 점수는 8점 차. 코오롱볼. 김상현 선수. 한상걸 traveling violation. 네, 발이 끌렸습니다. 예. 8점 차. 오원석, 양창모 들어갑니다. 2포인트 양창모 선수 2득점. 남은 시간 8초. 김상현 traveling violation. 예, 좀 무리가 많았습니다. 101 경비단 볼 남은 시간 4.1초. 노카운트 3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52대 42, 10점을 101 경비단이 앞서갑니다.